제목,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 갑자기 사주명리학을 말하다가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니요 하고 의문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요즘 들어 특히 느끼는 것이지만 사주에서 좋은 십성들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무조건 좋은 사주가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주에서 포인트가 살아있어야 하고 십성들의 목적이 여러 방향으로 흩어지기보다는 하나의 방향성을 가지는 경우가 훨씬 더 성공하고 잘 사주는 사주가 되었습니다. 값비싸고 좋은 구슬이 서말이나 있어도 꿰어야 팔찌든 목걸이든 보배가 되듯이 사주의 십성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주를 보아야 합니다. 포인트가 너무 많아도 그 사주의 주인공은 흩어진 마음으로 살게 됩니다. 보배가 하나로 완성되지 못하고 하나는 반지를 만들다가만 구슬이요, 하나는 목걸이를 만들다가만 구슬이 되어 어느 것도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사주의 흐름을 잘 살펴서 한쪽을 선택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마리 토끼를 쫓아가다가 모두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는 직업으로, 하나는, 취, 하나는 취미생활로 삼으라고 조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구슬 중에서도 돈이 되는 구슬만을 구하려 하고 사주의 그 십성, 즉 재성만 있는지를 중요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사주에서 가장 쓸모있는 십성은 그 자체로 가치가 있게 되고 사주 주인공에게 돈을 가져다 줍니다. 쓸모있는 인성은 책을 쓰거나 문서가 좋아서 집문서, 땅문서, 그리고 책 인세를 내게 주어 돈의 축복을 받게 해줍니다. 쓸모있는 관성은 명예와 리더의 자리를 내게 주어 그 자리에 걸맞고 그 명예를 유지할 만한 돈의 축복을 받게 해줍니다. 쓸모있는 식신은 예로부터 먹을 복을 타고났다고 표현하고 잘 구성된 식신은 과거 제일로 쳐주었던 관성이나 돈을 의미하는 재성보다 낫다고까지 표현한 옛말이 있습니다. 연애자평을 보시면은 식신, 유기, 승재관이란 말이 있습니다. 리고의 사주명리는 여러분의 사주에서 가장 빛나는 구슬과 그 구슬로 꿰어 만들면 가장 적합한 보배를 알려드리는 역할을 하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대학교에서는 교육학을 전공했고 대학원과 박사과정은 명리학 관련 학위를 받아서 현재 박사학위를 소지하고 있습니다. 사주 공부와 학위와는 어찌 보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위를 따기까지 공부한 내용들은 사주를 분석하면서 보다 다양하고 보다 현대적이며 미래지향적인 단어들로 조금씩 바뀌어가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가 좋은 역할이 되었는지 궁금했는데 최근 감사의 메일을 받고 너무 기쁘고 제가 도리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유튜브 동영상도 함께 해주시면 더욱 공부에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